남성이 여성을 만족시켜야 하는 게 왜 중요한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남성과 여성 모두 성별이 다를 뿐이지 신체는 똑같아요. 남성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성과 한참 관계를 하고 있는데 여성이 남성에게 그만 멈추고 빼라고 하면 어떠신가요? 아니면 3분이나 5분 동안만 하라고 하면 어떠시겠어요? 미치고 환장하시지 않나요? 그리고 못 참으시지 않나요? 여성도 마찬가지예요. 남성과 관계를 하면서 몸이 달아오르고 있는데 남성이 먼저 끝내버리면 어떻겠어요? 남성과 달리 여성은 직접적으로 표현만 안 할 뿐이지 여성의 마음도 남성의 마음과 똑같거든요. 여성을 만족시킬 때까지 먼저 끝내지 마세요. 이걸 잘 못하시니까 여친이 남친에게 나 관계 갖는 거 싫어해 라고 말하는 거예요. 남성분들 꼭 노력하세요. 감사합니다.